자, 시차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차에서 비둘기가 가운데 있습니다. 자, 카메라는 장갑과 인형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장갑 있을 때, 인형으로 갈 때, 장갑 있을 때, 인형 갈 때 비둘기가 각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보일 겁니다. 조금 움직이죠? 비둘기를 가까이 해볼게요. 이 비둘기는 프랑스에서 온 녀석이에요. 자, 똑같은 각도로 움직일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돼요? 더 많이 흔들리죠? 자, 가까운 물체일수록 시차가 커집니다. 비둘기 위치가 많이 바뀌죠? 자, 뒤로 보내볼게요. 자, 이렇게. 비둘기는 조금만 움직입니다. 멀리 있으면. 비둘기가 가까우면 비둘기가 오, 많이 가네요. 더 멀리 있으면 비둘기가 더 조금 움직이죠. 더 가까이 오면 비둘기가 까꿍 더 많이 움직입니다. 고양이씨로 해볼까요? 고양이씨, 고양이씨 시차하고 있어요. 고양이를 데리고 시차를 해보겠습니다. 가까운 손가락 있을 때, 손가락 가까울 때 고양이를 기준으로 조금 움직이는데 더 가까이 오면은 손가락이 와우. 인사하세요. 잠이 왔어요. 인사 안녕해. 안녕 해줘. 해줘 빨리. 안녕. 물어. 비둘기라도 물어. 심심하니까.